Beautiful soul, you out of control. Just like there's nobody that be watching you.
안녕하세요. 주연입니다. 오늘은 랜선 집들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전체 리모델링 공사는 진행하지 않은 집이고요. 저희 집은 준공된 지 50년이 되어가는 38평 아파트입니다. 전 주인이 이미 리모델링이라고 하기엔 뭐하지만 일부 집을 고치고 살았던 흔적이 있는 아파트라서 저희는 일부만 손을 봤는데요. 도배, 장판 교체, 싱크대 교체, 화장실 욕조 교체 등 살면서 불편한 최소한의 것들만 교체를 진행했습니다. 자, 그럼 보러 가실까요? 저희 집은 방 4개에 화장실 2개 구조로 현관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바로 우측으로 드레스룸이 있고요. 거실을 가운데 두고 남편의 서재방과 안방, 식탁 옆으로 주방과 창고방이 있습니다. 먼저 거실입니다. 저희 집은 화이트 인테리어를 기반으로 곳곳에 눈에 띄는 색상의 소품들로 포인트들을 줬습니다. 꽃과 식물들을 중간중간에 배치했고요. 자칫 휑해 보일 수 있는 벽에는 그림을 걸어 그림 인테리어를 시도했습니다. 거실 앞 베란다에는 아래쪽은 장판을 깔아 거실과 이어지는 효과를 연출했고요. 화이트 블라인드를 걸어 오래된 샤시를 가림과 동시에 화이트 인테리어로 통일감을 줬습니다. 그리고 기존 벽돌색이었던 베란다 벽을 타일 페인트를 사서 셀프 인테리어로 화이트로 칠했습니다. 소파는 무난한 그레이 색상으로 선택했고요. 가죽과 패브릭을 고민하다가 최근에 트렌드이기도 한 패브릭 소파로 들였는데 아직까지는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파 옆에는 최근 리클라이너 소파를 구매해 추가로 들여놨습니다. 저희 집은 주방이 따로 공간이 나오지 않아서 거실 바로 옆에 식탁을 배치했습니다. 식탁도 역시나 화이트고요. 조명도 역시나 인테리어 통일감을 위해 화이트 색상으로 선택을 했어요. 다만 식탁 의자를 초록색으로 하고 벽에는 그림을 걸어 최대한 단조로운 느낌을 없앴습니다. 다음은 침실입니다. 안방은 최대한 고풍스러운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앤틱 제품들을 구매해 배치했습니다. 마음에 드는 프레임이 없어서 정말 얼마나 발품을 팔았던지 몇 개월간 발품을 판 끝에 눈에 딱 들어오는 프랑스 앤틱 침대 프레임을 찾아서 들이게 됐습니다. 침대 옆으로는 화이트 앤틱의 협탁을 양 사이드에 배치했습니다. 침대 프레임과 같은 브랜드의 협탁은 하나에 600만 원을 육박해서 인터넷으로 최대한 비슷한 느낌의 협탁을 찾아서 2개 주문했는데 마음에 들어요. 협탁 위에 앤틱 스탠드 조명을 두고 싶었는데 아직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지 못해서 조명은 포인트 느낌의 아르테미데 레시노로 대신했습니다. 그리고 앤틱 가구의 느낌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 침구도 프릴과 뜨왈드주의 패턴을 찾아 구매했습니다.
서재방입니다. 온통 화이트만 있다 보니 이 방은 어두운 색상의 원목 가구를 배치했습니다. 제가 신혼 가구를 구매할 때에는 스틸 소재의 다리들이 유행하던 시기라 책상은 스틸 다리가 달린 제품을 구매했고요. 책장도 스틸이 적절히 섞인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책장 옆에는 원래 제가 자취할 때 쓰던 저렴이 원목 가구들을 색상에 맞춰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는 작은 방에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오래된 붙박이장이다 보니 색상이 고동색이라 모두 화이트로 페인트 칠을 해버렸습니다. 다음은 드레스룸입니다. 화장대는 원래 자취할 때 쓰던 제품을 그대로 들고 왔고요. 집 사이즈에 맞게 리바트 덴버 드레스룸으로 사이즈를 맞춰 제작해 넣었습니다. 제가 워낙 옷이 많아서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한데 서랍장이 부족해 아쉽긴 한데요. 아쉬운 부분은 붙박이장을 활용해 정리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타일 줄눈 시공과 욕조 교체만 진행을 했고요. 타일은 기존 타일이 너무 오래되고 촌스러운 느낌이라 타일 페인트를 화이트로 칠해달라고 요청해서 타일을 새로 바꾼 느낌을 냈습니다. 시공한 지 2년차에 접어드니 물이 자주 닿는 부분은 페인트가 조금씩 뜨거나 벗겨짐이 발견되긴 하는데요. 벗겨지더라도 제가 직접 타일 페인트를 사다가 그 부분을 보강 작업하면 되니까 타일 페인트 칠은 적은 비용으로 참 괜찮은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타일 페인트 칠하면서 화장실 안에 라디에이터, 휴지걸이 등 모든 눈에 보이는 것들을 다 화이트로 같이 칠해버렸습니다. 이번에는 부엌으로 한번 가볼까요? 냉장고 옆에 있는 가벽은 제가 자취할 때부터 쓰던 제품인데요. 우드레이 가벽입니다. 분리된 느낌을 주거나 인테리어를 해치는 느낌을 가리고 싶을 때 사용하기에 제격인데요. 곳곳에 가벽을 배치했더니 리모델링한 집처럼 훨씬 더 집이 예뻐졌습니다. 비용을 최대한 적게 들여 인테리어를 새로 한 느낌을 주고 싶으시다면 전 가벽 설치를 강추합니다. 오래된 집이다 보니 부엌은 굉장히 좁은데요. 그래도 860리터짜리 냉장고와 식기세척기 등 필요한 제품은 모두 들였고요. 기존 싱크대는 너무 낡고 오래되어서 들어오면서 싱크대는 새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부엌 옆으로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를 바로 이곳에 두었고요. 그 옆에 선반과 공간이 있어서 식료품들을 선반에 정리하고 그 아래쪽으로는 제가 자취할 때 쓰던 1200 사이즈짜리 렌지대 수납장을 가져와서 넣었습니다. 이사하면서 버릴까 말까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 들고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덕분에 자투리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창고방에는 각종 잡동사니들을 보관해뒀습니다. 자취할 때 쓰던 책장 이케아 선반과 재활용 박스들을 활용해 수납 공간들을 만들어 정리했고요. 손님방으로 쓰기엔 너무 적고 저희 집은 구축 아파트다 보니까 팬트리도 없어서 이 방은 창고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이 47년 된 오래된 집이다 보니 유튜브에 소개되는 정말 예쁜 느낌의 신혼집은 아닌데요. 구축 아파트일지라도 최소한의 비용으로 이 정도는 변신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안녕!